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추천 첫 번째 작품은 조명가게입니다. 국내 기준 2024년 공개된 드라마, 호러, 미스터리 장르의 작품입니다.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 작품으로 원작자인 강풀이 드라마 극본에 참여한 작품입니다. 주지훈, 박보영, 김설현, 이정은 배우 등 다양한 배우들이 출연하는 작품입니다. 빈집도 많고 가로등도 별로 없어서 어두운 골목길에 항상 불이 켜져 있는 조명가게가 있습니다. 이 조명가게를 운영하는 정원영은 오는 손님들에게 목적을 물어보고 그 목적에 맞게 대응합니다. 고등학생인 주연주는 학교가 끝나면 어머니의 심부름으로 매일같이 조명가게에 들려 전등을 구매합니다. 주연주는 정원영에게 학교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매일같이 무서운 골목에 있는 조명가게에 심부름을 시키는 엄마에 대한 이상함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정원영은 그런 주연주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사탕을 주며 늦지 않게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주연주는 그렇게 매일같이 반복되는 하루를 보내던 중 정원영에게 겉보기에는 평범하지만 어딘가 낯선 이상한 존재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정원영은 만약 그들을 알아보게 되면 절대로 아는 척하지 말고 말도 섞지 말고 그냥 모르는 척하고 지나치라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주연주는 정원영의 말에 긴장하게 되고 집으로 가던 중 평소에도 마주치던 아파트 주민을 마주하게 되고 그 사람에게 어떤 이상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드라마 조명가게는 다양한 장르의 재미를 매력적인 스토리와 함께 잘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추천 두 번째 작품은 지배종입니다. 국내 기준 2024년 공개된 드라마, SF, 스릴러 장르의 작품입니다. 총 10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지훈, 한효주, 이희준, 이무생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윤자유는 BF그룹의 대표입니다. BF는 배양육을 만드는 회사로 육고기를 넘어 해산물의 배양을 성공했으며 쌀과 팜유까지 제조에 성공해 상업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BF그룹은 이미 축산업자들과 상당한 대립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성공으로 인해 농산업, 수산업자들과도 대립하게 됩니다. 이러한 대립 속에서 윤자유는 목숨을 잃을 뻔하고 개인 경호원을 고용하게 됩니다. 우채훈은 회사 출신의 군인으로 다양한 경험을 쌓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건을 겪으면서 전역하고 현재는 BF의 대표인 윤자유의 개인 경호원으로 고용되었습니다. 우채훈은 자연스럽게 BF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외부적의 힘의 개입을 통해 BF에 들어오게 됩니다. 우채훈은 BF 모르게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움직이게 되고 그 사실을 모르는 상태로 윤자윤은 우채훈을 테스트하고 점점 신뢰하게 됩니다. 드라마 지배종은 색다른 소재를 통한 개성과 재미를 갖춘 SF 스릴러 장르의 작품입니다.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추천 세 번째 작품은 911입니다. 2018년 첫 방송을 시작한 작품으로 2025년 시즌 9이 공개된 작품입니다. 제목에서 느껴지듯 소방서를 배경으로 한 작품입니다. 애비는 911 상황실의 응급신고 전문 요원입니다. 911 신고 전화를 받고 신고자의 현재 상황, 위치를 파악한 뒤 신고자에게 필요한 조치를 전달하고 동시에 필요한 경찰, 소방의 상황을 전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애비는 자신이 하는 일의 중요함과 무게감을 알고 있어서 더 정확하게 대처하기 위해 노력하며 자신이 하는 일을 통한 성취감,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만 자신이 한 대처가 잘 되었는지, 이후 신고자는 무사한지 알 수 없음에 아쉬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애비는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어머니를 돌보고 있으며 그로 인해 일상의 여유가 없는 상황입니다. 애비는 평소처럼 일을 하던 중 911 대원인 벅과 자신이 바라던 방식의 소통을 하게 되고 그에게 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드라마 911은 매화 다른 사건과 상황을 통해 구급대원, 경찰의 수고와 필요성, 그리고 다양한 감정을 인상적으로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추천 네 번째 작품은 완다비전입니다. 국내 기준 2021년 공개된 작품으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작품입니다. MCU Phase 4의 첫 작품으로 어벤져스 엔드게임까지의 작품들을 봐야 캐릭터와 스토리를 잘 즐길 수 있는 작품입니다. 초능력을 가졌지만 아직 자신의 정체성 확립이 되지 않았던 완다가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는 과정이 그려지는 작품입니다. 그 과정이 완다가 진심으로 사랑했던 존재인 비전을 통해 그려집니다. 완다는 비전과 결혼해서 긴 시간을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완다는 비전과의 사이에서 두 아이를 낳고 아내로 엄마로도 살아가며 행복을 느끼게 되고 엄마라는 존재의 감정과 느낌을 깊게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이 행복하게 경험하고 있는 아내, 엄마의 삶이 누군가에게 부담과 거짓임을 알게 되면서 완다는 새로운 흐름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드라마 완다비전은 다양한 장르의 결합을 바탕으로 색다름과 함께 스칼렛 위치의 등장을 인상적으로 그려낸 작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